송도 어린이집 원아 폭행 사건과 현황과 관련해서 저희 당에서 오늘 영유아 학대 근절을 위한 대책회의를 갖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참석하신 문희상 비상대책위원장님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 아이들은 꿈을 갖고 가면서 티 없이 맑게 자라야 합니다. 사람답게 무럭무럭 커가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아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인천의 한 어린이집 아동 학대 사건이 있었습니다. 볼수록 마음이 아프고 생각할수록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해당 교사와 어린이집 원장에 대해서 반드시 무거운 책임을 묻고 영구 퇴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문제의 어린이집이 지난해 보건복지부로부터 안전하고 평화로운 어린이집으로 평가 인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근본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보육시설 전반에 대한 대대적인 실태조사와 함께 아동학대 근절 대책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새정치민주연합은 영유아 학대 근절을 위한 대책 TF팀을 발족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맑은 웃음과 꿈을 키워갈 수 있고 부모들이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는 보육교육을 위해서 전력 투구할 각오를 말씀드립니다. 부족한 보육시설, 교사의 질과 처우 개선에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그래야만 국가 최대 현안인 저출산 문제도 아울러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다시는 이 땅 위에 생때 같은 우리 어린이들에게 심신의 상처를 주는 일이 없도록 열심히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우리 우윤근 원내대표님의 모두 발언 듣겠습니다.
네, 정말 너무나 충격적인 일입니다. 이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는 말 못하는 어린이에게 폭력을 가한 것은 이 세상의 그 어떤 폭력보다도 가증스러운 용서받지 못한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이 사건을 또 그동안에 일어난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정말 거당적으로 국가의 미래와 장래가 걸린 일이다라는 그런 판단하에 오늘 긴급하게 우리 비대위원장님도 모시고 또 인재근 우리 비대위원장님이랑 정책위장님 모든 분들이 참석해서 신속하게 대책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크게는 보면은 이 관리 감독이 너무 부실한 것 아니었는가 아닌가 하고요. 또 보육 현장이 아주 열악한 환경, 또 정부 당국자의 정책 의지가 대단히 부족한 것 아닌가. 작년 정기국회에서 예산 그 과정에서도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아동학대 근절을 위한 예산안 마련을 위해서 10대 중점 예산 확보로 우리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예산을 확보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부의 예산이랄지 정책 반영 의지는 아주 턱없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서는 이 아동학대 근절을 하고 또 안심보육을 위한 즉각적인 대책위원회를 구성해서 위원장으로 그동안의 아동보육 여성 관련 오랫동안 연구를 해와고 준비를 해왔던 우리 남인순 의원님을 위원장으로 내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책위 차원에서도 이 아동학대를 하는 어린이집을 영구 퇴출하는 영유아 보육법 이미 김영록 의원이 제출했고요. 또 보육 현장 환경 개선을 위한 영유아 보육법을 남인순 의원이 이미 발의를 추진 중에 있고, 또 이 아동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 의무화 등 관련 대책 입법들을 지금 추진 중에 있는데 2월 임시국회에서는 최우선적으로 이 민생입법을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서 추진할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약속을 하고 안심하고 이 어린아이들을 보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입법 마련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저희 당은 이 인면수심의 보육교사가 앞으로 발을 못 붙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정책의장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용서받지 못할 일들이 만들어지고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일단 대안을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 해야 되는 것이 우리 어른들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우선 현재 CCTV가 설치되어 있는 게 현재 시설의 거의 한 20% 정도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시설 기준에 넣어서 만들도록 영유아법을 개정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 모든 어린이집에 CCTV를 설치할 수 있는 틀을 제도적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 생각이 먼저 들고요. 두 번째로 이번 기회에 전수조사를 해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전수조사를 할 수 있는 틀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가서는 아동학대와 관련해서 어린이집만 이 문제가 아니라 이곳저곳에서 많은 아동학대와 관련된 실태들을 전반적으로 문제 삼고 파악하는 계기로 삼을 필요성이 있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런 것들을 정책적으로 우리 TF팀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사고를 미연에 방지 못하는 이유가 지금 어린이집들이 각 시군 지자체가 실질적으로 관리 감독을 하고 있는데 보통 두세 명의 직원들이 약 300-400개의 어린이집을 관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현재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가지고는 현재 어린이집들에 대한 관리 감독을, 지도 감독을 적절히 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한 인원 배치 효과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모 지방자치단체 사항을 확인해 보니까 약 400개 정도가 되는 기관인데, 어린이집과 관련된 시설들인데 불과 거기에 관련된 직원들은 4명 정도에 불과해요. 이렇게 해가지고는 도저히 현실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이다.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을 제고, 어쨌든 이번 기회에 우리 어린이 보육과 관련된 전반적인 것을 검토하는 계기로 삼아서 우리 당 TF팀을 중심으로 거기에 대한 필요한 대안들을, 법안들을 만들어내서 2월 국회 성안에서 의결까지 보는 그런 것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사실 저희 당에서는 2005년도 4월 달에 이미 10년 전에 우윤근 의원 대표 발의로 영유아 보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국공립 어린이집에는 CCTV, 그 밖에 어린이집에는 CCTV 또는 웰컴 설치를 의무화하도록 한 이런 미래를 내다보고 어린이를 지극히 사랑하는 우리 당의 의원님 대표가 우리 우영근 의원님이 이미 10년 전에 냈는데 당시 신한국당인가요? 새누리당인가요? 한나라당인가요? 반대로 위반이 안 됐습니다만 이미 10년 전에 이 법안을 제출을 한 바가 있습니다. 우윤근 의원이 대표 발의를 해가지고. 이어서 어린이를 직접 키워보고 또 체험하고 너무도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우리 인재근 의원님께서 실생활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저는 돌 지난 손자 둘을 가지고 <laughs> 그 어린이집에 맡기고 있는 할머니입니다. 인천 그 어린이집 사건을 보고 너무 충격을 받고 몸이 막 떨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가서 안전하게 잘 놀고 자라고 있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나와서 힘내서 일하는데 불안하면 일도 못하죠. 부모님들이 다 그럴 거 아닙니까? 그 귀한, 더더군다나 손자는 정말 예쁩니다. 자식하고 또 달라요. 너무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그런 손자들이 안심하고 어린이집에서 놀고 있는지 굉장히 불안합니다. 우리 당에서 여러 가지 그 관리 감독과 법 그 법도 2월 달에 다 개정하고 발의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저도 힘을 보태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그 말 못하는 그 상황을 어떤 일을 당해도 말 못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말할 수 있는 어른들이 아이들을 그렇게 학대하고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미국에는 그런 경우 이웃집에서도 다 고발하고 그 이웃집 일도 우리 집 일 아니라도 이웃집 일도 다 경찰에 신고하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정말 어린이들이 안심하고 미래의 주역인 어린이들이 안심하고 잘 클 수 있도록 그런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당에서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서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보육의 질적 양적 향상에 심혈을 기울이고 계시는 우리 인천의 신학용 의원님께서 모처럼 나오셨는데 지역 활동에 고생 많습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사실 교육 위원장으로 있을 때 이 무상보육에 대한 예산을 확보하려고 참 엄청나게 했었고 법적으로도 많이 예산을 확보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사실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어떻든 보육 문제니까 정부에서 전적으로 책임져야 될 문제입니다. 그걸 개인에게 다 맡기다 보니까 우선은 충분하지 못한 처우가 굉장히 큰 문제점으로 들고 있습니다. 유치원보다도 지금 못하고 있는데 그런 과정에서 선생님들의 recruit하는 거, 선생님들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더만요. 여기 보니까 보육교사가 1급, 2급, 3급이 있는데 2급 같은 경우는 전문대학을 나오자마자 들어올 수 있고 3급은 고등학교 이 수준의 학교를 졸업하면 일정 교육을 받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1급으로 승진하는 그런 경우가 돼 있는데 처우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여기에 지원을 안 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여기에 덧붙여서 보육교사 2급, 3급 채용할 때 그분들에 대한 인성교육이 정말 중요한데 인성교육에 관한 어떠한 절차도 지금 없기 때문에 이번에 이 기회에 정말로 인성교육을 그분들 채용하는 선생님들에게 일정 시간 이수하게 해가지고 이런 일이 정말 인간적으로는 해서는 안 된다는 걸 깊이 느끼게 하는 그런 과정을 한번 넣어야 되겠다는 게 기본적으로 요번에 제가 준비하고 있는 법안이고 곧 제출할 예정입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어떻든 간에 정부가 책임져야 됩니다. 애들 많이 놓게 하고 또 애들 정상적으로 돈 안 들이면서 기르게 하고 그래야지 부모들이 안심하고 출산율도 높일 건데 기본적인 거에서 굉장히 어려운 열악한 환경이 계속된다면은 앞으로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첫째는 정부가 무상보육에 대한 충분한 지원을 해야 되고 그런 과정에서 정말 훌륭한 교사들이 다시 그것을 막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국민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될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4살 배기 여자아이를 이 선생님이 팔이 등 뒤까지 돌아가서 아이를 후려치고 그 아이는 저쪽 너머로 나가 떨어지고 이러는 모습을 보고 대한민국의 엄마, 아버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모두 내가 머리가 맞은 것처럼 그렇게 아팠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어제 하루 종일 머리가 아파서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전 대한민국 부모들이 다 내 아이는 그렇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을 지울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을 하기 위해서 나갔는데 그리고 가면 좀 잘 돌봐줄 줄 알았더니 초등학교 간 아이를 학교에 맡기고도 학부모가 사실 아이 때문에 벌벌 떠는데 이건 말 못하는 영아, 유아 데려다 놓고 이 일을 당했다는 걸 생각하면 치가 떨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들 그동안 대책 많이 세웠는데 잘 안 이루어진 측면들이 있었나 보다. 박근혜 대통령이 공약으로 내세우고 영유아 보육법 통과될 때마다 예산을 주지 않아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교사도 힘들고 아이도 힘들고 학부모도 힘들고 이 고리를 이제 저는 끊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작년에도 어린이집 원장들 쫙 모아놓고 이 학대 사건 문제 제기했더니 어린이집 원장들이 얘기하더라고요. 저희가 먼저 알아서 CCTV 달겠습니다.
전부 다 공감했으니까 이제 싹 다 CCTV 달아야 한다. 5개 어린이집이 있으면 4집이 CCTV가 없습니다. 그리고 4개의 어린이집이 CCTV가 없는데 그것도 며칠 녹화가 안 됩니다. 그래서 녹화가 제대로 될 수 있게 해야 되는 CCTV를 싹 달게 하는 게 의무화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사생활 보호 때문에 CCTV 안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 교사들은 직장이거든요. 그리고 아이들을 돌볼 수 있게 해야 돼서 이 CCTV 달아놓은 거 엄마들이 핸드폰이나 이런 걸로 우리 애기 잘 있나 살펴봐야 합니다. 지금 아이가 맞아서 이 상황이 생겼는데요. 영아들은 우유 먹다가 쓰러져 그냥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CCTV를 부모들도 같이 보고, 제가 어제 곰곰이 고민해 보니까 이 학부모 중에 이 아이들의 부모들 중에 일을 안 하는 부모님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모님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엮어서, 아니면 동네 엄마들을 봉사단을 엮어서 이렇게 며칠에 한 번씩 교사들과 같이 애들을 돌보는 시스템을 한번 만들면 어떨까 이런 생각. CCTV를 부모님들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어린이집 교사들이 사실 대한민국에 다 어린이집 교사들이 애들 이뻐라 잘 가르칩니다. 잘 돌보고. 근데 몇 안 되는 이런 곳은 문제가 있는데 집행유예 내거나 이렇습니다. 처벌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데는, 그리고 또 조금 소명이 되면 다시 문을 열게 하거든요. 이런 몇 군데 안 되는 곳은 아예 문을 못 열게 하고 더 이상 열지 못하게 하고, 그다음에 처벌을 강화시켜서 잘하고 있는 많은 어린이집 오히려 애기들 잘 키울 수 있게 해주고, 이런 곳은 일벌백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말하고 싶고, 그다음에 이 어린이집 교사들도 근로기준법엔 8시간 일하게 돼 있는데요. 이 저희 보건복지법엔 12시간을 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8시간 일하면서 좀 애들 돌볼 수 있게 하고, 그래서 저희가 캠페인도 하고, 그리고 그곳을 제대로 보건복지부가 가서 감시 제대로 하고, 구청이 감시 제대로 하고, 그다음에 시민단체 감시 체계도 만들어서 서로가 원활히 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고, 정말 이 아이들은 요때 상처 입은 게요 평생 간답니다. 영혼살인이랍니다. 영혼살인. 근데 옆에서 보고 무서워서 덜덜 떠는 애들은요, 그 선생님 좋다고 하잖아요. 더 오래 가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나라와 어른들이 다 나서서 돌봐야 되는 소중한 대한민국의 미래라서 우리 당이 열심히 정부가 해야 하는데 거기만 맡길 수 없는 것 같으니까 좀 더 많이 나서주시고 저희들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이는 어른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관리 감독을 강화시키고 보육 현장 환경을 개선하고 아동학대 예방과 보호 시스템을 강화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아동학대를 위한 근본적인 대책을 세우는데 저희 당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